예, 하기 때문에 지하 공간을 그 허가 면적의 100%를 전부 다 허가받아서,
지금 이 view 미친 view 아니에요? <laughs> 상상 못했던 그렇게 시공을.
네. 저희 집을 적용을 하고 살다 보니까 그게 효과가 예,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일전에 남양주의 철콘주택 완공된 모습 공유해 드렸잖아요. 그 영상에서 루온건축 장세진 대표님 본인이 지어서 직접 살고 계시는 주택도 공개해 드린다고 했는데요. 예, 그 공간 공개해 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바로 영상 공유해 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와, 여기도 규모가 상당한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이게 남자들의 로망인 공간을 야, 온전하게 쓰고 계시네요.
<laughs> 네.
지금 여기 목공방으로도 활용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이게 뭐죠?
이게 테이블톱입니다.
아, table saw가 이렇게 좀 장수판으로 쓸 수 있는 다이가 있네요.
보통 일반적으로 싱크대 공장에서 많이 보던 <laughs> 예.
와, 이거 전문적으로 쓰시는데 거기다가 지금 이 집진기가 힐티 거, 저는 이게 지금 더 <laughs> 눈에 확 들어오는데?
네. 아, 화목난로요? 이거는 제가 작년 겨울에 만든 거죠. 겨울 되기 전에.
이 공간에 지금 얘가 있으니까 이게 그냥 공간이 아니라 진짜로 찐으로 쓰시는 공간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laughs> 필요에 의해서 진짜로 놓으신 것 같은.
예. <laughs> 목공하고 남은 자재들 이제 태우고, 예, 다 원목이고 좋은 나무들이기 때문에 제가 목공하고 이제 용접 뭐 그런 것들이 취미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공간이 저한테는 너무 좋습니다.
아, 그쵸. 네. 네, 건축회사 대표님께서 목공을 하신다니까 굉장히 또 이게
네. 아, 정리를 안 해서 지저분하네요. <laughs>
네, 그럼 이 공간은 원래 주차 공간으로 설계가 된 공간인가요?
예, 실제로 주차를 이제 4대 정도 일단은 하고, 나머지 공간은 제가 이제 가벽을 세워서 이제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게 외곽 쪽으로 살짝 이제 산으로 올라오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애초에 4대를 대실 수 있다는 거는 지인분들 이렇게 초대하신 거 좋아하신 것 같네요.
예. <laughs> 많이 오세요. 네, 많이 오세요.
네.
또 저희도 손님 오는 거 너무 좋고요.
네, 그럼 손님 초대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네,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어떻게 집을 지으면 좋을지 오늘 이 공간들 쭉 소개해드리면은 아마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대표님께서 건축을 하시면서 이제 본인이 살 집을 어쨌든 직접 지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내 필요에 의해서 공간들이 잘 설계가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하 공간을 건축 면적 100%를 저는 활용해서 넓게 짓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지하라고 하면 1층 바로 밑에다가 지하를 하게 되면 그것까지 연면적에 다 포함이 돼 갖고 평수에 이제 제한을 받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제 본 건물하고 이 지하철장하고 이격을 해놨습니다.
네. 네.
분리된 건물로.
아.
예, 하기 때문에 지하 공간을 그 허가 면적의 100%를 전부 다 허가받아서 저희가 지금 지을 수 있었고요. 이거를 또 활용을 했고, 그렇게 하시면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 좀 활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꼭 연결되지 않고 분리만 시켜 놓으면 이거를 100% 다 허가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대지 공간이 충분하다면은 본건물 올라가는 곳은 거기는 건폐율의 영향을 받으니까, 예, 그 공간은 별도로 건물을 올리시고 이격해갖고 경사지를 잘 활용하셔갖고 별도로 이렇게 주차 공간을 마련하시면은 이렇게 남자들 로망을, 예, 실현할 수 있는 공간이 탄생하는 그거잖아요.
예. 예. 네. 예. 왜 그랬냐면 여기가 허가받기가 되게 어려웠습니다. 여기가 광릉수목원 관할 지역이고 자연녹지 지역이에요. 하기 때문에 여기 건폐율이 20%밖에 안 됩니다.
아,
그 건축 면적에 제한이 많았거든요.
네네.
하지만 지하 공간을 충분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설계를 해서 시공을 했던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죠.
단독주택이랑 전원주택을 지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경험을 갖고 계신 이제 건축사 대표님을 만나시면은 확실히 이런 조언들도 들어가면서 애초에 그렸던 거에서 여러분의 로망들을 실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확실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예, 그런 설계들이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본 건물 보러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네. 예.
네. 주차장에서 바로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네요. 아, 저쪽에서도 현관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공간이 별도로 대문이 있고, 네, 계단이 이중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대문이고요. 네.
자,
아유, 잔디를 못 깎았습니다.
와우, 저희 집보다 훨씬 더 펄펄하게 잘 가꿔져 있는데요? 이거 잡초 누가 뽑아주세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오, 진짜 잡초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침마다 열심히 뽑고 나가신 것 같은데?
네. 네, 아이들이랑 매일 놀고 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여기 잔디를 떠나서요. 지금 이 view 미친 view 아니에요?
네.
상상 못했던, 아까 올라올 때는 길이 조금 꼬불탕꼬불탕 하면서 산길로 올라와서 이런 view를 상상하지는 못했는데,
네네. 네. 솔직히 이 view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집을 졌습니다.
야, 이 공간이,
네. 이게 바베큐 저희 가족들이 이제 지인들이랑 같이 이제 비 오거나 눈 오거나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제 이건 야외 공간에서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비가 올 때도 눈이 올 때도 여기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거기서 바로 그냥 눈, 비를 저 mountain view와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이 조망권.
네.
야, 여기는 이거 풋살해도 되겠는데?
네. 지금 아까 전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지하철장 지붕입니다.
네.
지하주차장, 여기가 온전하게 지하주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설계를 했고, 이제 이거를 처음부터 계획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제 마사토라든가 방수제, 잔디 무게, 이제 비 왔을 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구조 계산을 제가 다 집어넣어 갖고 이거를 설계를 했기 때문에 충분한 하중을 견딜 수 있는 구조고요. 이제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방수라든가 우수 배수라든가 밑에 충분하게 실시간적으로 그냥 작은 비가 오더라도 이제 금방 배수가 될 수 있게 전부 다 <laughs> 밑에다가 사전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네. 아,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공유해드렸던 그 80평대 주택 그 영상 보면은 2층, 3층에 테라스가 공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작은 공간도 사실 굉장히 누수에 취약할 수 있지만 얘는 진짜 대놓고서 <laughs> 이거는 이 땅으로 물이 그냥 계속 스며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 진짜 단돌이 제대로 못하면은 지하 목공방은 그냥 <laughs> 악몽 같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로망, 많이들 로망이실 텐데 요거 방수하는 팁 하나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물 한 방울 새지 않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방수로 시작해서 방수로 끝난다라고 생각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잔디 흙 바로 밑에는 이제 방수층이 형성이 돼 있는데요. 저번 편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골조할 때부터 구배를 충분히 잡고요.
결국 구배가 제일 중요하군요.
네, 방수를 4차까지 아스팔트 프라이머, 방수 시트, 부직포, 배수판, 다시 한번 부직포, 그런 식으로 겹겹이 계속 배수 이제 시설물을 설치를 해야지만 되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건축물, 지금 살고 계신 요 집의 건축 스펙 간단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콘크리트 골조고요. 외장재는 석재를 사용을 했고 내장재는 마찬가지로 저번 편처럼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2층짜리 주택이고요. 옥상층은 없고 위에 이제 평지붕이지만 배수를 상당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위에 평지붕에다가 하지 작업을 해서 지붕을 설치를 했습니다. 대신에 바깥에서 봤었을 때는 모던하게 보이고 실제적인 기능은 고야 지붕처럼 징크 판넬을 이제 위에다가 설치를 했기 때문에 뒤쪽으로 이제 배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미관적으로는 해를 끼치지 않고요. 그런 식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공개해드렸던 그 주택도 지붕에 단열을 한번 외단열을 추가로 하기 위해서 징크 패널을 썼다고 말씀 주셨는데 여기도 그렇게 시공을 했나요?
네. 예, 저희 집을 적용을 하고 살다 보니까 그게 효과가 예, 조금만 비용을 더 들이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저쪽 주택에도 적용을 했던 겁니다.
직접 내 집에 살면서 그게 얼마나 효과 있는지 맛을 보고 시공에 적용을 또 해나가고 계신 그 상황이군요.
네. 네.
네, 그러면 한번 안도 한번 보러 들어가 볼까요?
예.
아니, 책을 지금 아이가 자녀분이 어떻게 되신데 책이 쫙 서재처럼 이렇게 쌓여있네요.
아, 저희 와이프하고 애들이 책을 좋아해서 책이 좀 집안 곳곳에 많습니다.
들어오면서부터 뭔가 이렇게 좀 공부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살짝 풍기는데 이런 거 좋습니다.
네. 아, 너무 정리를 안 해갖고.
와우.
지금 이 공간도 LDK로 주방 공간, 그리고 이쪽에 식탁 테이블과 거실이 소파 있는 공간이 하나로 이렇게 쫙 이어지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예. 같은 테이블하고 싱크대하고 같은 재질로 해서 하나의 그 일체감 있게 제작을 했고요.
아까 나무로 보이는 건 다 직접 하셨다 그랬는데 얘도 지금 직접 하신 것 같은 느낌이?
네네. 예, 제가 다 직접 다 했습니다.
이거 잘 짜셨네요.
네.
목공도 어디 따로 배우셨나요?
아예 배우진 않았습니다.
센스가 있으시구나. 자, 여기도 개방감 좋게 이렇게 쫙 창이 양쪽 면에 다 되어 있는데, 여기는 창호가
네. 네. 똑같은 KCC 창호에서 클란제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KCC 클라제로 설치가 되셨군요.
네.
여기 단창 슬라이드로 보이는데 맞나요?
예. 단창 슬라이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댐퍼가 적용이 돼 있어 갖고
그러면 얘도 시스템 창호 같네요.
시스템 창호입니다. 지금 KCC에서 가장 상위 버전의 지금 창호입니다.
KCC 국산 시스템 창호를 지금 설치를 다 해 놓으셨습니다.
예.
이게 이중 창호로 여기 발코니 창호가 설치된 것보다 확실히 더 개방감이 있어 보여요.
네. 예. 이게 아무리 단창이라고 하지만 글라스 두께가 50mm 정도 되기 때문에 예, 3중입니다.
네. 이게 3중? 네, 3중 유리.
예, 로이유리에 알곤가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저기 커튼박스처럼 돼 있는 공간에 간접등, 무드등이 들어가 있고, 위에 여기도 열회수 환기장치가 다 들어가 있네요.
네. 네. 공기회수 장치 전부 다 설치가 돼. 네. 네. 전부 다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다운라이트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의 장이 설마 이것도 나무로 보이는데 이것도 대표님이 짜셨다고 하실 거예요?
전부 다 제가 예, 원목으로 100% 원목 싱크대입니다.
아, 진짜예요?
<laughs>
기술자인데요? 아니, 이거는 소목이랑 대목이랑 다르고 아무리 건축회사 대표님이라고 해도 이게 분야가 달라서 원래 전공이, 아니 토목은 또 더 거리가 멀잖아.
네. 아, 토목입니다. 토목 건축을 하고.
근데 토목 출신의 건축회사를 운영하시면서 목공을 이런 걸 짤 정도로 하신단 말이에요? 아, 멋지네요. 저기 주방에 있는 이 공간들이 전부 다 대표님께서 직접 짠 주방 가구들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우드 그리고 저 타일이 너무 무겁지 않고 밝은 톤으로 되어 있고, 지금 천장이랑 전체 벽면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디자인적으로 되게 매칭이 잘 되네요. 사모님 음식 하실 맛이 나실 것 같습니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이 공간에서 저기 싱크 있고 여기도 싱크가 있는데, 이 복도 공간처럼 보이는 공간에서 외부로, 네, 바베큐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 네, 그렇게 구성을 또 해놓으셨네요.
네. 더블 싱크이고요. 네. 네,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 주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공간에 다용도실이 추가로.
저희, 네, 다용도실이고요. 네, 다용도실에 이제 오븐이라든가 이제 김치냉장고.
이제 저쪽 주택하고는 다르게 저희는 내부에서 이제 보일러실을 이제 들어갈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이 계단 공간 밑이죠.
네, 계단 공간 밑입니다.
계단 밑을 또 추가로 저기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창고식으로 저렇게 또 짜놓으셨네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보일러, 수도 분배기 전부 다 이 안에 해서,
아, 여기 보일러도 다 들어와 있고. 요것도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네요.
예. 자, 지금 책이 저희가 좀 많아서, 정리가 안 돼서
책이 또, 아, 여기 서재처럼 꾸며 놓으셨구나.
이제 와이프 이제 서재방인데요.
이야.
예.
책이 많네요. 다 읽으신 거 맞죠? <laughs> 의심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여기는 서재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고.
네, 좀 정리가 안 되네요.
아, 잠깐만요.
네.
서재 공간 얘기하는데 이쪽 보니까 저쪽에도, 예, 창을 하나 작게 여기에서 앉아서 저쪽 보면은 마당에 아이들이 뛰어노는 게 보이겠네요.
네네. 네. 그렇게. 예, 예, 예. 네. 예. 예, 앞면하고 옆면에서 전부 다 보입니다.
아, 그렇게 또 구성을 해놨구나. 이게 철콘주택인데 미리 계획 안 하면은 뚫기 힘든 공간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잘하셨네. 거기다가 단열이랑 벽체 두께가 있으니까 저렇게 매립선반처럼, 예, 활용하는 저 포인트도 괜찮네요.
네. 예, 예. 저희 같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부 벽 두께도 거의 지금 한 42 이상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문 틀도 전부 다 수제로 전부 다 또 새로 제작을 해서 했고, 네.
네. 벽 두께가 420T면 단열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지금 단열 두께가 한 15 정도 가까이 됩니다.
150T 정도의 이제 외단열.
네네네. 양옆으로 전부 다 됐기 때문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오버스펙으로 제가 시행을 해봤습니다.
네. 자, 서재가 있고 이쪽은 드레스룸이 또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네.
네, 드레스룸, 1층 드레스룸이고요. 네. 예.
자, 드레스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네, 구성이 돼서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네, 화장실 공간에 건식으로도 쓸 수 있게 저쪽에 샤워부스에 턱을 살짝 줘서 높이를, 네, 낮춰놨습니다.
네. 화장실이 있고요. 네. 층 마감을 했고요.
그러면 아래쪽 공간은 이렇게 구성이 다 끝난 것 같고, 자, 2층 공간 그럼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예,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자, 여기도 계단 폭이 만만치 않게 넓게 되어 있네요. 자, 올라가면서 여기는 픽스 창으로 바깥의 풍경이 딱 보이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이제 와이프가 앉아서 조금 뭔가 바라볼 수 있게 좀 해달라고 그래서 높이가 좀 낮게 해놨습니다.
2층에도 올라오자마자 여기 거실처럼 보이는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예, 저희가 가족이 이제 2층 거실에서 이제 영화도 보고 보드게임이라든가 책도 읽고 여기서 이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주말에 같이 쉴 수 있는 2층에서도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넓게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자, 여기도 올라오니까 바로 도면에
지금 4.5m짜리 창을 조금 넓게 4.5m 정도 됩니다.
몇 미터요? 오, 4.5m. 어쩐지 굉장히 스판이 길게, 여기 전체 거실 스판이 굉장히 그럼 한 6m 가까이?
예. 예. 예, 6m 가까이 됩니다.
예. 2층에 딱 지금 보이는 공간들 바로바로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예. 예.
오른쪽은 세탁실.
세탁실이고요. 네, 세탁실에 이제 보조 이제 싱크대까지 설치를 해서 여기서 이제 세탁을 해서 건조까지 전부 다, 예, 하고 있.
싱크대가 있으니까 이 거실 이용해서 그냥 위에서도 간단하게 아이들 라면 끓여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충분합니다. 그래서 옆에 보면 버너도 같이 있고요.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네. 이 아이들을 위한 이제 욕조를 만들었는데요.
조적욕조로 보이는, 네.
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조적 욕조는 아니고요. 조적을 쌓고 현장에서 FRP 시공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FRP로 지금 5mm 두께로 전부 다 이거를 시공을 해서 감쌌기 때문에 밑으로 1층으로 이제 누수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100% 차단이 되죠.
자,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깊이가 상당히 되는 조적욕조.
네. 네, 여기서 같이 목욕도 하고 이제 수영, 여름에 이제 수영도 하고 이제 외부에서도 하지만 실내에서 간단하게 뭐 친구들끼리 와서라도 같이 이제 물장구 치고 놀 수 있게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저녁에 또 피곤하실 때 들어오셔갖고 여기서 반신욕하기 딱 좋은, 그런 공간으로 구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또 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제 아이들 방인데요. 아들하고 이제 딸 방입니다.
오른쪽이 아들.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9살입니다.
오, 9살.
그래서 아직, 예, 초등학교 저학년이라서
근데 이 공간에도 여지없이 아버지가 짜주신 장이.
네. 네. 네.
야, 너무 좋다.
<laughs> 붙박이장을 짰고요.
붙박이장을 이렇게 직접 짜셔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네요.
네.
저도 좋은 아빠예요. 우리 딸내미 침대 제가 짜갖고서 만들어줬는데 거기서 잘 안 자더라고.
네.
<laughs> 네.
이 방하고 이제 반대편 똑같이 구조는 똑같고요. 근데 여기서도 아이들이, 예, 아까 전에 바깥에 봤었던 view를 다 감상할 수 있게 2층 이쪽에다가 안방이 아니라 아이들 방을 이쪽으로 일부러 배치를 해줬습니다.
네. 아까 그 1층에서 바깥에 1층 공간에서 봤던 그 view가 2층에서 그대로 또 볼 수 있는 공간이 되네요.
네. 네. 네.
확실히 딸방이라 분위기가 훨씬 더 또 그런 느낌이, 감성적인 느낌이 드네요.
<laughs>
아, 여기도 이제 복도 형태로 들어와서 오른쪽에는 침실, 그쪽이 이제 드레스룸 들어가는 공간인가요?
네. 네. 예, 여기가 드레스룸이고요.
네, 정면으로 드레스룸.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이고.
여기도 공간이 널찍해서 충분히 수납이 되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아까 1층에서 본 것처럼 샤워부스 쪽에 턱이 진 형태로 그렇게 화장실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부부 침실입니다.
네. 예.
아직 신혼이신데?
<laughs>
침대 색깔이랑 분위기 보니까 아직 신혼이신데요?
그때 썼던 가구 그냥 계속 쓰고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아, 여기도 이 구성이 있구나.
네.
예.
똑같이 여기서 이제 바깥에 이제 바라볼 수 있게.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픽스 창이 이렇게 해서, 이거 되게 멋스러운데? 살짝 이게 매립선반 느낌이 나면서 별도의 또 채광이 되고 바깥을 바라볼 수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안방에서도 바깥에 이제 바라볼 수 있는.
이쪽에도 네, 시스템 창으로, 요것도 이제 슬라이딩 형태죠. 네, 슬라이딩 단창 형태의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야, 여기 언뜻 보면 밤에는 이렇게 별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매립등 작은 걸로, 이게 3인치인가요?
네. 네.
4인치인가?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인치입니다.
이렇게 다운라이트 매립등으로 이렇게 설치해 놓는 게 이게 은근히 밤에는 또 무드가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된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이랑 벽체랑 지금 몰딩이 지금 여기도 마이너스 몰딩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상부만 마이너스 몰딩 했고요. 저희 집이 이제 마루를 시공을 하면서 이제 플러스 몰딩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접 겪다 보니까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마이너스 몰딩으로 하면 좋겠다 싶어서 저번 주택에는 이제 마이너스 몰딩으로 적용을 했던 현장이고요.
네네. 네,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이 되실 수 있는 건데, 요즘 추세가 천장 쪽이랑 바닥 쪽이 마이너스 몰딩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저도 깔끔한 게 좋아서 그렇게 하시는 걸 마이너스 몰딩을 추천을 드려봅니다.
네.
자, 대표님, 이렇게 오늘 랜선 집들이로 살고 계시는 집까지 공개를 해주셨는데, 이게 직접 살아보신 분이 짓는 것과 아파트 사시는 건축사 대표님이 그냥 짓는 거랑은 또 다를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올해 내년 이렇게 단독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시는 예비건축주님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 전원주택이라든가 단독주택을 지으실 분들은 제가 직접 살고 있고 직접 짓고 이제 살다 보니까 이런 장단점을 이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택을 지으려고 하는데 어려우신 분이나 있으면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밑에다가 루온건축, 예, 컨택 포인트 좌표 깔아 드릴 테니까요. 주저없이 전화 주시면은 직접 살고 있는 공간도 뭐 내부까지는 모르겠지만은 바깥에 아까 바베큐 공간부터 정원이랑 또 목공방 뭐 이거 다 공개가 가능하시잖아요.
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네, 한번 연락 주시고 그냥 쳐들어오지 마시고 전화 꼭 하시고서 한번 예약 잡으신 다음에 놀러 오시고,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공개했던 그 공간도 여기서 한 10여 분 정도 가까운 거리에 있잖아요.
네네네.
예, 지금 비어 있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그 공간까지 같이 보시고, 그러고서 실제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짓고 사시는 대표님의 그런 애로사항들까지, 경험까지 그렇게 같이 공유하시면서 어떻게 집 지을지 설계해 나가시면은 시행착오를 그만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집 짓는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